자, 소프트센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소프트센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소프트센 같은 경우 최근에 고점 달성하고 나서 굉장히 많은 하락 기조가 나왔다가 최근에 다시금 수면 위로 주가가 올라와 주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실 거예요. 일단 오늘 영상에서 제가 소프트센 관련해서 정확하게 대응 전략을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소프트센 우리가 트레이딩 관점부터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에 단기 시세가 들어와 준 구간에서 명확하게 거래대금들이 위로 증가를 해줬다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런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낙폭을 키우는 구간들이 있었는데, 낙폭을 키우는 구간들은 보시면 거래, 거래 대금들의 수요가 밑으로 줄어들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실 겁니다. 결국 대금들의 수요가 계속 잡히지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매도하는 매도세 물량들이 크지가 않았다는 거고, 반대로 매수하는 매수세 물량도 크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정작 이렇게 해서 나오는 물량들을 누군가가 다시 재차 이런 바닥에서 추가적으로 매집을 계속 해왔던 모습들만 포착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또다시 거래대금들이 엄청나게 증가를 해주고 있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의 물량이 여기서 안 나갔고, 또 여기서 담겼던 물량들도 여기서 안 나갔고, 지금 역시도 물량이 하나도 나가고 있는 모습들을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 물량이 아직은 소프트센 쪽에 그대로 담겨져 있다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물량이 아직도 있다는 것은 당연히 시세를 더 위로 분출을 시키겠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과론적으로 중요한 건 항상 시세 초입이 뜨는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공략을 할 줄 알아야 돼요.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최근에 한미반도체를 육만 원에 매수, 칠만 팔천 원 매도 사인을 문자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추천 나가고 불과 일주일이 걸리지가 않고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됐는데, 물론 이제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한미반도체를 직접 눈으로 확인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믿음이 당연히 안 가시겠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짧게라도 한미반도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요, 이월 오일 오후 한 시에 정확하게 이 해당 세력 포착 신호를 제가 포착을 하고 나서 이 추세 하단에서 급반등이 나올 것을 제가 예상을 하고 추천을 해드렸었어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 이월 오일 날짜까지 명확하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다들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은 구독자 공략주 추천하고 종목 한미반도체 매수가 육만 원 부근, 목표가는 칠만 팔천 원, 손절가 오만 팔천 원 해서 매수 근거까지 전부 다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렸고요. 옆에 보시면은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 맞죠? 이번에는 팔십오 분이 신청을 주셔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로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불과 딱 삼 일 만에 칠만 팔천오백 원 달성하면서 일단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가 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또 한미반도체를 또 수익 실현을 해주신 저희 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또 감사의 답장 문자를 굉장히 많이들 보내주셨습니다. 또한 일부 구독자분들은 저한테 또 너무 고맙다고 이 소정의 선물로 좀 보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었는데, 제가 이분들에게는 따로 마음만 받겠다고 문자를 답장해드렸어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 간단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냥 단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 그걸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만큼 여러분들이 절대 부담 일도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옆에 보시면 제가 단문, 장문, 뭐 사진, 팩스 할 거 없이 전부 다 제 사비로 연간 이오공까지 끊어놓은 상태니까 그만큼 여러분들 큰 부담 가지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저의 또 다음 공략주를 기대를 하시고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이라고 또 문자를 굉장히 많이들 보내주고 계시는데, 자, 혹시라도 내가 남은 이 종잣돈으로 정말 좋은 결과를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은 고점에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요, 지체 없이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공략주 역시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 영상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프트센 같은 경우 결국엔 다시금 주가 상승이 들어와 줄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일단 엘에프피 배터리가 미국 공장에서 테스트가 이번에 성공이 완료가 됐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는 대규모 발주까지가 시간 문제인 부분들인데, 일단 대규모 발주 공시가 들어오기 전에 미리 여러분들도 매수를 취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일단 지금 소프트센 같은 경우가 엘에프피 배터리 검사 장비가 이번에 미국 현지 공장 테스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그래서 이 회사 측에 따르면 다양한 파라미터 조정과 수율 안정화가 완료가 되는 대로 본격적으로 가동에 돌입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엔이 같은 경우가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공장 가동을 앞두고 있는 만큼 시운전을 통해서 이 파일럿 생산 라인이 안정화가 된다고 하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생산을 위한 대규모 추가 발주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미리 매수를 취할 줄 알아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쪽에 세력 진입 여부 보시면 빨간색 같은 경우가 현재 소프트센을 단기간에 담아내고 있는 매집 물량을 나타내는 거고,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보는 구간들인데, 자, 솔직히 차익을 보는 구간들이 최근에 좀 있긴 하지만 오히려 들어온 물량 대비해서는 나가고 있는 물량들이 거의 없는 모습이죠. 그럼 아직 시세가 끝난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중요한 것은 항상 시세 초입, 세력 포착 신호가 뜨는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미 일월부터 이월까지 여러 종목들 수익 챙기고 있고요. 또한 다들 개별적으로 화살표 신호를 통해서도 수익을 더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월도 마찬가지로 제가 매주마다 한 종목씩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급등 검색기. 자, 그러면 소프트센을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어떤 식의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이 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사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에이아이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 퍼센트에서 크면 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백오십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십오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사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